여러분, 이런 입술 본 적 있으세요? 이런 입술로 육 년 이상을 살아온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제 얘긴데요. 이 병이 진짜 나을 수 있을까 싶게 끈질기게 저를 괴롭히던 만성 구순염, 일종의 입술 아토피인데요. 동네 병원, 한의원, 대학병원 그 어디서도 못 고친 이 병이 낫더라고요. 어떻게 나았냐고요? 바로 이 십자화과 스무디를 마시면서부터였어요. 이 스무디를 마시면서 칠 개월 만에 육 년 동안 앓고 있던 병이 사라졌고 그 뒤로 삼 년째 재발하지 않고 지내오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도 삼 년째 스무디는 매일 먹고 있습니다. 이제는 온 가족이 함께요. 열 살 아들은 이 년 가까이 복용한 폴락스라는 변비약을 끊었고 남편과 저의 건강검진 수치도 매년 정상 수치로 통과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들어가는 재료가 딱 세 개, 양배추, 브로콜리, 아보카도만 있으면 되는 연두 스무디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리고 그동안 스무디에 관해 주셨던 수많은 질문들에 대한 답과 제가 쓰는 블렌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영상 중간중간 소개도 해볼 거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그래서 어떻게 만드는 거냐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긴 말 않고 한국인의 속도로 캡처 타임 드리겠습니다. 레시피 머릿속에 핸드폰 속에 저장하시고 잘 따라오세요. 재료 준비해주세요. 양배추, 브로콜리, 아보카도. 브로콜리는 찬물에 십 분 정도 담가서 꼼꼼하게 세척해줍니다. 양배추도 한 잎씩 떼어내서 찬물에 세척해줄게요. 이제 브로콜리 한 개를 이, 삼 분 정도 찌겠습니다. 저는 슈롬 스팀팟 이용하고 있습니다. 라이블리스무디 용량이 많아서 저는 두 번에 나눠서 갈게요. 한 번에 하실 거면 물은 총 칠백오십 밀리리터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사이 브로콜리가 잘 쪄졌습니다. 저는 스팀팟이 오 분이 최소 기준이라서 삼 분 정도 하고 뺐어요. 갈변을 막기 위해 아주 중요한 과정입니다. 모든 재료는 반드시 찬물 샤워 시켜주세요. 양배추는 사분의 일 통 사용할 거고 사에서 오 분 정도 찔게요. 기다리는 동안 나머지 재료들 넣어주시는데요. 레몬즙은 구십 밀리리터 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통 레몬으로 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보카도는 약 세 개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찬물 샤워 마친 브로콜리도 차곡차곡 올려주시고요. 잘 쪄진 양배추도 찬물 샤워 후 올려줍니다. 뚜껑 잘 닫아주시고 요 진공 마개를 올려주세요. 본체에 잘 결합해 주시고 자동 모드가 있고요. 블렌드 모드가 있고 진공 모드가 있는데 자동으로 하면 블렌드와 진공이 함께 되는 모드예요. 진공이 되고 있는 소리입니다. 진공부터 가는 데까지 총 일 분 삼십 초가 걸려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갈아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람 빠지는 소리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도 예쁘게 잘 갈린 스무디입니다. 아보카도를 넣어서 확실히 크리미한 질감이 살아있어요. 이제 헬로키친 눈금 유리병에 이백오십 밀리리터 담아서 먹을 거고요. 성인은 이백오십 밀리리터, 아이들은 백 밀리리터씩 먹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 번만 드시면 됩니다. 뚜껑 밀폐력이 좋아서 저희 남편을 가지고 다니면서 먹고 있어요. 참 쉽죠? 저 밥로스 아저씨 같나요? 근데 여러분, 진짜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셔야 돼요. 우리 아이들, 가족들을 위해서도 오래 살아야 하잖아요. 이제 질문 해결 타임입니다. 저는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 제가 드리는 모든 답은 이 스무디를 만드신 닥터 라이블리 선생님이 직접 답변하신 내용과 저서인 해독혁명에 나온 내용임을 미리 밝혀드립니다. 물론 사람마다 입맛이 다르겠지만 먹을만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삼 년을 마셨겠죠? 묘하게 키위 맛이 난다는 분들도 계시고요. 정 못 드시겠으면 알룰로스나 소량의 꿀 정도 넣으셔도 됩니다. 특히 최근에는 바나나, 사과 등 자연의 단맛을 첨가한 베이비 버전도 나와서 드시기 힘들 것 같으신 분들은 이 버전들 추천드립니다. 저희 아이들도 너무 잘 먹습니다. 그리고 혹시 뻑뻑한 식감이 별로이신 분들은 드시기 전에 물을 조금 타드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진공 블렌더 쓰고 있는데 진공 블렌더로 가니까 전에 일반 믹서기로 갈아 마셨을 때보다 입자가 부드럽고 목 넘김이 훨씬 훨씬 좋아서 물 타지 않고도 잘 마시고 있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이런 것까지 공개하게 되네요. 작년 십일월 건강검진이고요. 모든 수치 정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닥터 라이블리 선생님의 책 해독혁명에 따르면 스무디는 채소를 농축해서 먹는 게 아니라서 괜찮고 오히려 간 수치가 개선된 사례들이 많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는 꽤 많이 있을 수 있어요. 평소에 채소를 안 먹던 분들이 채소를 섭취하게 되면 이런 증상이 생길 수 있고요. 갑작스러운 채소 섭취로 장내 환경이 바뀌면서 생기는 증상이기 때문에 스무디를 소량으로 시작해서 증상을 보면서 섭취량을 늘려나가시길 권해드립니다. 이 질문 참 많이들 주셨는데요. 십자화과 채소를 찌고 나서 찬물로 식히지 않고 바로 갈게 되면 채소에 남아있던 열이 다른 재료의 맛을 변하게 할 수 있다고 해요. 특히 아보카도 들어가는 버전은 갈변이 잘 돼서 찬물 샤워를 강조하는 거고요. 저는 일반 블렌더 쓰다가 진공 블렌더로 바꾸고 나니까 확실히 산화 속도를 감소시켜서 오래 냉장 보관해도 갈변, 층분리는 되지 않더라고요. 이게 오일된 스무디인데요. 상태 보시면 방금 만든 것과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맛도 똑같고요.
다음으로 마시는 방법에 대한 궁금증인데요. 일단 혈당을 올리지 않는 재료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빈속에도 아침 식사로도 너무 좋고요. 저는 아침에 올리브유 한 스푼 넣고 계란 두 개와 함께 먹고 있습니다. 하루 중 언제 드셔도 상관없고 체중 감량이 목적이신 분들은 식사 대용으로 드셔도 됩니다. 유아들 중간 간식으로도 너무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자주 해주신 질문들 마무리해 볼게요. 자, 지금부터는 블렌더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 드릴 텐데요. 여기까지 보신 여러분이라면 아, 이제 진짜 건강 좀 챙겨야 될 것 같은데 블렌더 살까 말까 고민이신 분들이실 거예요. 저 역시 오랜 고민 끝에 너무 비싼 블렌더는 부담스러워서 이십만 원 후반대에 에어메이드 블렌딕 V를 구입하였고 현재 일 년 반 동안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써보고 말씀드리는 후기이니까 블렌더 고민 중이신 분들께는 꼭 도움이 되는 정보였으면 좋겠습니다. 건강을 위해 무언가를 할 때는 사실 꾸준히 해야 효과를 보는 거잖아요. 저도 실제로 이 스무디를 칠 개월 정도 먹으면서 변화가 나타났고요. 근데 이게 목 넘김이 안 좋고 잘 안 갈리면 정말 꾸준히 먹기가 힘듭니다. 어, 전에 쓰던 블렌더는 일단 잘 안 갈려서 스무디 마시다가 중간중간 걸리는 양배추를 씹어서 먹은 적이 여러 번이고요. 목 넘김이 거칠어서 저희 남편은 잘 안 마셨었어요. 그러다가 이 진공 블렌더로 바꾼 뒤로는 입자가 부드러우니까 아침마다 꿀떡꿀떡 잘 마시고 가더라고요. 실제로 갈려진 모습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건더기가 없이 정말 잘 갈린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게 이렇게 잘 갈리는 이유가 에어메이드 블렌딕 V 칼날이 총 여섯 개거든요. 보시면 아래에 크게 네 개가 있고요. 좀 뭉툭하게 있죠. 그리고 위에는 샤프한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아래쪽의 칼날은 재료를 잘 으깨주고요. 이 칼날이 한 번씩 또 끝에가 꺾여 있거든요. 그래서 재료를 좀 더 곱게 분쇄해 주기 때문에 이게 잘 갈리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먹을만 하고 맛이 있어야 오래 먹을 수가 있잖아요. 진공 블렌더, 일반 블렌더 뭐 큰 차이 없다라는 분들도 계시는데 산화가 덜 돼서 맛이 그대로 보존된다는 게 저는 블렌더의 정체성 그 자체라고 생각해요. 같은 재료인데 뭐 맛이 얼마나 다를까 싶으실 수도 있지만 일반 블렌더도 경험한 저는 맛의 차이가 정말 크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왕 먹을 거 본연의 맛 살리면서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가격!
건강 챙기려고 이것저것 알아보다 보니까 좋다는 블렌더들은 다 백만 원이 넘더라고요. 에어메이드 블렌딕 V는 이십만 원 후반대인데 일단 천오백 와트 사만 알피엠. 어, 제가 다 비교해봤는데 고가의 블렌더들과 다 비슷한 성능을 자랑하더라고요. 특히 제가 반한 부분, 고가 라인에서만 볼 수 있는 요 덮개가 딱 있다는 점입니다. 이게 있고 없고의 차이가 정말 큰데요. 전에는 집에 아이 자고 있으면 블렌더에 저 이불 이렇게 덮어놓고 갈았던 사람입니다. 아이들도 스무디 가면 시끄럽다고 막 귀를 틀어 막았었어요. 근데 이 제품으로 바꾸고 나서는 애들도 스무디 갈 때 요 앞에 와서 구경하더라고요. 또 이 덮개가 소음 방지 기능만 있는 게 아닙니다. 바로 아이 키우시는 집은 안전 문제 중요하게 생각하시잖아요. 혹시 모를 안전사고를 대비해서 덮개를 열면 바로 작동이 멈춘다는 점, 완전 센스 있죠. 마지막으로 스무디를 집에서만 드시는 건 아니잖아요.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스무디를 직장이나 학교에서 드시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집에서 가지고 나가면 몇 시간이 지나면 산화가 돼서 신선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요 함께 주는 텀블러를 이거 자체를 본체에다 끼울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끼워서 이거 자체를 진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층분리 갈변 현상 없이 정말 신선한 스무디를 이렇게 가지고 다니시면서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드실 수 있다는 점까지 말씀드릴게요. 블렌더 어렵게 고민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잘 갈려, 맛있어, 적당한 가격대에 성능까지 좋아. 이 정도면 저는 아직 스무디를 시작하는 단계라 아, 내가 오래 먹을지 못 먹을지도 모르는데 비싼 블렌더부터 지르시는 것보다 안전한 선택이 아닐까 싶어요. 저도 사실은 비싼 거 사고 싶었습니다. 비싼 게 왜 안 좋겠어요? 좋겠죠. 근데 좀 부담스러워서 이 블렌딕 V를 사게 됐고, 이 제품을 쓰고 나서는 일 년 반 동안 딱히 고가의 블렌더를 사야겠다라는 필요성을 못 느끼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만큼 만족스럽고 불편한 점이 없는 블렌더라서 건강을 위해 여기 모여주신 여러분들께도 추천드려봅니다. 자, 거칠어서 못 마시던 스무디 이제는 부드럽게 즐기세요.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놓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레시피 엄선해서 가지고 올 테니까 기다려주시고, 저와 함께 건강한 생활 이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이 아직 작아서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셔야 제 콘텐츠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어요. 저도 빨리 성장해서 여러분께 공구 혜택도 드리고 좋은 제품들 많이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로단테였습니다.